안녕하세요. 애플주주 새내기 앱등이 사진찍는 회계사입니다. 제가 요거 아이폰 십이 프로를 질렀습니다. <laughs> 사실 요즘에 산 게 너무 많아가지고 지른 게 한두 개가 아니라서 요거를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아이폰 십이 프로가 나왔는데 지르지 않는 것은 애플 주주로서 기만행위라는 생각을 가지고 약간 의무적으로 질렀습니다. 요거 쿠팡에서 샀는데 그 쿠팡 사전 결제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뭐 예약하는 거 당일날 열두 시 땡하고 시도를 했는데 당연히 저는 실패했어요. 그 성공할 수가 없더라고요. <laughs> 어, 그러다가 이제 새벽 두 시까지 제 구독자분께서 저 대신 이거를 시도를 해가지고 취소 물량을 하나 이게 건지셨습니다. 정말 그 좌렌즈 우바디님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이렇게 언박싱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사실 저는 그 실버 백이십팔 기가 모델을 원했는데 이거는 이백오십육이거든요. 근데 이게 어디예요? 공홈에서 주문하니까 한 달 뒤에 나온다고 해가지고 깔끔하게 포기하고, 어, 좌렌즈 우바디 제 구독자분께서 이거 <laughs> 건져주신 요거를, 어, 사기로 마음을 먹었네요. 그러면 간단하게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랑 강화유리도 사놨는데 요거는 좀 이따가, 어, 붙여보는 걸로 하고 박스부터 개봉을 해야겠죠? 근데 검은색이 와서 당황했는데 이번에는 실버를 시켜도 다 검은색인 것 같아요. 위에 있는 스티커를 잡아 떼면은 이야, 이, 이 맛이지 애플은. <laughs> 칼을 안 쓰고도 이렇게 포장을 벗기는 맛. 그것도 열어보면은 이야, 저는 화이트를 샀습니다. 화이트는 아니고 실버. 근데 실버인데 뭐 화이트랑 별반 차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전면부에 있는 스티커 벗기면은 으 <laughs> 아, 앱등이 다 된 것 같아요. 이런 거 할 때 보면은 기분이 참 좋더라고요. 음, 그립감도 좋고, 어, 측면에 저 이렇게 약간 뭐라고 해야 돼? 참치캔? 어, 깻잎캔? 뭐 이런 거잖아요. 이게 직사각형으로 이제 각진 디자인. 이것도 나쁘지 않더라고요. 아, 안에는 뭐 이런 거 저런 거 잡다한 거 들어있는 스티커인데 관심 없고, 선, 선은 이제 유에스비-C랑 라이트닝 케이블인데, 와, 지독한 놈들 언제까지 라이트닝 고집을 할 건지. 아니, 이걸 넣어줄 거면 씨투씨를 넣어주던가. 하여튼 대단한 놈들이에요. 뭐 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원가 절감하고 충전기 구매 유도해가지고, 어, 이익을 극대화하면은 주주의 이익, 즉 저의 이익도 극대화되는 거니까 좋게 생각하고 호구가 되어주기로 했습니다. 아, 아무튼 뭐 <laughs> 그래요. 애플 주가가 네, 더 오르길 바랍니다. <laughs> 자, 이렇게 개봉을 끝내고, 음, 제품 만져보니까 느낌이 이게 진짜 괜찮아요. 제품이 와이프가 사용하고 있는 아이폰 십일 프로랑 비교해보면요, 크기가 살짝 더 커진 듯한 느낌이 듭니다. 다만 이거 노치 부분은 전혀 뭐 달라진 걸 못 느끼겠어요. 똑같아요. 하지만 측면을 보면 이게 완전 다른 바디라는 것을 쉽게 알 수가 있어요. 이게 눈으로 보는 것보다는 딱 잡았을 때, 핸드폰을 잡았을 때 그 그립감에서 주는 차이가 상당하고요. 살짝 살짝 움직일 때마다 표면이 이렇게 광택이 나면서 주변 사물이 반사가 되는 게 느낌이 색다르고 새 제품이라서 그런지 괜찮습니다. 저는 만족스럽네요. 인덕션은 뭐 많이 익숙해지긴 했지만 그래도 조금 비호감이긴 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리고 실버 모델을 샀더니 요 애플 로고가 잘 안 보여요. 눈으로 보면 이거보단 잘 보이긴 하는데 카메라로 담으려니까 좀 덜 보이는 경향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좀 덜 보이긴 합니다. 그리고는 빠르게 빠르게 보호필름 붙이고 요거 케이스도 씌웠어요. 뭐 이거를 생폰을 들고 다니니 많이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저는 강심장이지 못해가지고 어, 애플케어도 가입해 있지 않기 때문에 요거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보호필름 씌우고 껍데기 씌우고 다닐 거예요. 근데 이게 케이스를 씌우니까 확실히 측면이 아까 반사되던 게 많이 사라져가지고 느낌이 좀 죽긴 하더라고요. 요걸 잘 살릴 수 있는 케이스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잘 살릴 수 없다고 해도 어쨌든 케이스를 잘 끼고 다니면서 아껴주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또 아이폰 십삼 프로 나오면은 그때 이거 팔고 넘어가야 되니까 아 이거 뭐 어디 기스라도 나면 안 됩니다. 아주 그냥 애기처럼 살살 다루면서 그렇게 잘 써야죠. <laughs> 네, 이상으로 언박싱을 간단하게 마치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아이폰 십이 프로의 사진과 영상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고자 합니다. 어, 다른 분들은 여러 가지 방식으로 할 수 있겠지만요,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방식으로 할게요. 조금 딱딱하고 약간은 수업 시간 같지만 <laughs> 그래도 어, 차트라든지 측정 장비를 이용해 가지고 조금 더 객관적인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십일 프로로 촬영한 사진이고 이게 십이 프로로 촬영한 사진인데 둘을 일부러 확대해 가지고 비교해 보면요, 믿기지 않겠지만 십이 프로가 화질이 안 좋아요. 여기 왼쪽은 아무것도 깨진 게 없이 곡선들이 잘 유지가 되는데 오른쪽은 깨지잖아요. 그렇죠? 제가 당황스러워 가지고 몇 번 더 해보니까 이렇게 안 깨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둘이 똑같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깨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걸 아씨 <laughs> 이걸 뭐라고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게 십일 프로가 더 좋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뭐 좀 애매한 상황이네요. 다음은 이제 저조도 촬영한 거 볼까요? 직전까지는 이 정도 밝게 촬영을 했다면은 지금은 이 정도 밝기, 직전 밝기의 십분의 일 정도입니다. 굉장한 저조도예요. 역시나 먼저 십일 프로, 그 다음은 십이 프로 비교를 해보면은 이 경우에는 몇 번 해봤는데 거의 유사하게 둘 다 깨집니다. 어, 저조도 상황에서는 둘이 똑같다. 다음은 이제 색감을 보여드리려고 밖에 나왔는데 전반적으로 십일 프로보다는 십이 프로가 조금 더 다이나믹 레인지가 넓게 표현돼요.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을 골고루 잘 보여주는 식으로 사진이 다소 밋밋하지만 그래도 밝은 면도 깨지지 않고 어두운 면도 덜 어두워지는 그런 형태로 사진을 뽑아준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인물 사진을 촬영해 보니까 뭐 큰 차이는 없어요. 큰 차이는 없는데 역광에서는 아무래도 역시나 좀 더 플랫하게 밝은 게 약간 더 어둡고 어두운 게 더 밝으면서 전반적으로 디알이 더 넓게 표현되면서 사진이 약간 흐리흐리해지는 뭐 그 정도 느낌입니다. 그런데 순광으로 오면은 뭐 큰 차이가 더 없어집니다. 아무래도 여기는 디알을 넓게 표현할 거리가 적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는 둘 다 컨트라스트 높고 피부색도 뭐 나름 예쁘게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오히려 밤에 촬영을 할 때는요, 아이폰 십이가 좀 더 컨트가 세지더라고요. 이게 일레븐, 요게 십이. 더 세지죠? 다른 데서 촬영해 봤더니 똑같아요. 이게 일레븐, 이게 십이. 좀 더 그 밝은 데가 더 밝아지고 어두운 데가 더 어두워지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뭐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거는. 그리고 좋았던 점은 그 인물 모드에서도 야간 모드가 발동이 돼가지고 잠깐 서가지고 기다리면은 밝게 촬영이 된다는 거, 요것도 꽤나 쏠쏠했습니다. 참고로 뭐 카메라가 하나 더 붙어가지고 요거를 좀 더 잘 처리해 준다는데, 어, 뭐 잘 처리는 해주겠지. 근데 저는 뭐 그냥, 그냥 별로예요. 어차피 그냥 카메라로 찍으세요. <laughs> 많은 시간 만져본 건 아니지만 제가 봤을 때 요게 카메라가 일레븐 프로보다는 딱히 별로 나은 게 없어요. 야간에 그 인물 모드 된다 뭐 그 정도? 어, 제가 워낙 그 폰카를 잘 안 쓰는 사람이기도 해서 아직은 낯설어서 그런 걸지도 모르겠는데, 그래도 밖에서 폰카를 사용할 일이 있으면은 와이프가 사용하던 일레븐 프로를 굉장히 길게 저도 같이 사용을 했었거든요. 물론 주로 그 기본 어플이 아니라 다른 걸로 촬영하긴 했지만 어쨌든 간에 기본 어플 많이 사용도 했었어요. 근데 그 감으로 봐서 이 그 십이 프로를 만져본 소감은 별반 뭐 그게 없다, 차이가. 특히 해상력 테스트를 해보니까 다 그런 건 아닌데 종종 그 화질이 뭉개져 가지고 그 픽셀이 깨지잖아요. 어, 왜 일레븐 프로보다 그런 증상이 더 있는지. 일레븐 프로는 깨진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화질이 좀 더 안 좋은 거 아닌가? 왜 그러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혹시 뭐 제가 측정을, 그러니까 촬영할 때 실수한 게 있을까? 그냥 다 보고 세팅을 똑같이 하고 촬영했거든요. 그 설정에 있는 카메라에 들어가서. 어, 혹시 뭐 제가 생각하지 못한 게 있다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댓글로 야, 이거 한번 조정해봐 라고 한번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앱등이는 초보라서 뭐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보기엔 썩 그렇게 뭐 만족스럽진 않다. 다만 그 이제 인물 모드에서 이 하나 더 들어왔잖아요, 카메라가. 요거 활용해 가지고 좀 더 누끼를 잘 따서 자연스럽게 아웃 포커싱을 시켜준다는데, 그러니까 합성을 할 때 아웃 포커싱을 자연스럽게 한다는데, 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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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게 그렇게 큰 관심이 없어요. 그 얼마 전에 그 굉장히 구독자 많은 외국 유튜버 분께서 이렇게 화분 사이사이로 잘 되는 거 보여주셨는데, 그것도 확대를 해서 가만히 보니까 일레븐 프로보다 낫다 뿐이지 어, 어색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 뭐 머리카락이라든지 이런 이렇게 경계면 무너지는 것도 그렇고 영 부자연스러워서 저는 뭐 딱히 그렇게 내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너무 이렇게 강하게 제 주관적인 걸 드러내면은 불편하실까봐 그냥 별로 언급을 안 하고 리뷰를 하지 않고 지나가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동영상에 대해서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데, 제가 사실 이거 사면서 두 가지 기대됐던, 궁금했던 점이 있었는데, 첫 번째는 애플 RAW, 그러니까 사진에서 RAW 파일 제공된다는 점인데 그건 아직 업데이트가 안 돼가지고 오늘 리뷰할 수가 없더라고요. 나중에 어, 프로 맥스가 나오면은 그때 같이 업데이트를 해준다고 합니다. 근데 애플이 카메라 회사들도 아니고 요즘에 일제 그 뭐 소니, 캐논, 니콘 이런 일제 카메라 회사들이 카메라 출시할 때 약간 그 뭐 하나 빼놓고 출시한 다음에 펌업으로 해결해 줄게요 뭐 이런 게 추세가 됐거든요. 그게 트렌드인데 애플까지 왜 그런지 모르겠어. 못된 거 배워가지고 아, 그냥 같이 내주지. 굳이 나중에 업데이트하는 이유는 조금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지 마세요. 그리고 <laughs> 그 두 번째는 이게 이제 HDR 모드가 있잖아요. 여기 설정에 들어가서 보면은 그 카메라에서 비디오 녹화 들어가면은 여기에 HDR 비디오라고 돼 있고, 돌비 비전을 포함하는 십 비트 고명화 대비 비디오를 최대 육십 프레임으로 녹화를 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글쎄 제가 이걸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하지 마세요. 이거 <laughs> 어, 제가 테스트를 잘못했을 수는 있는데 뭐 그렇다면은 모르겠는데, 제가 측정해 본 결과 거의 뭐, 어, 허접합니다. 예, 말장난이고 제가 보기엔 거의 사기예요, 사기. 어, 왜 그런지는 제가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동영상을 촬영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설명해 드리면서 아이폰 일레븐이랑 십이 프로를 제가 설명을 해 드릴게요. 그리고 거기 보면 뭐 HDR 뭐 어쩌고 이런 모드가 있다 뭐 이렇게 많이들 표현하잖아요. 그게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게 <laughs> 어떤 기능인지 설명을 해 드릴게요. 자, 일단 보시면은 요게 십일 프로로 촬영한 영상입니다. 여기가 영상이에요, 여기가. 그리고 이러한 영상을 촬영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왼쪽에서 표에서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이거를 다 보실 필요가 없고 이 라인만 보시면 돼요. 요거, 요거, 요렇게 해서 내려가는 요 라인, 그리고 이쪽에도 요 라인, 요 라인을 보시면 돼요. 나머지는 아무것도 볼 게 없어요. 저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 이 라인 있잖아요. 이 라인이, 요 라인이 요거예요. 여기, 여기가 이 라인입니다. 이게 뭔 뜻이냐면은 여기 어둡고 밝잖아요. 여기 어둡고 밝은 거예요. 어두운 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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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여기까지 쭉 올라가는 그런 개념인 것이죠. 느낌 오시죠? 여기는 반대로 이쪽이 어둡고 이쪽이 밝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타고 올라가면서 점점 밝아지는 건데, 현재 제가 이걸 제가 처음 찍어봤어요, 핸드폰을. 그랬더니 느낀 게 아이폰은 정상적으로 이 색을 또 명도를 표현해 주지 않습니다. 뭔 소리냐면은 이거는 십일 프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제대로 된 상황이라면은, 정상적인 상황이라면 이렇게 촬영이 돼야 돼요. 이건 제가 가지고 있는 소니 카메라로 촬영한 사진인데, 카메라로 촬영하면 이렇게 정확하게 찍힙니다. 여기 보면은 간격이 거의 일정하잖아요. 이렇게. 그렇죠. 얘네의 그 선을 이었을 때 얘가 이렇게 직선이 가깝게 촬영이 돼야 돼요. 여기도 직선에 가깝게 촬영이 돼야 되고요. 물론 완벽하게 얘도 지금 직선을 지키고 있진 못하죠.
여러 가지 요인 때문에 현실에서 그게 지켜지기 어렵지만은 적어도 얘가 직선을 유지하려고 노력은 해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 <laughs> 아이폰으로 촬영한 사진을 보면 이게 직선이에요? 직선 아니죠. 이게 미묘하게 이게, 이게 약간 이렇게 여기서 하다가 여기서 경사가 더 급해지는, 이렇게 완만하다가 여기서 또 완만해지는, 이렇게 어 여기는 급하다가 완만해지고 급하다가 완만해지고 그런 식으로 일직선하고는 거리가 멉니다. 여긴 간격이 넓고 여긴 좁잖아요. 그렇죠. 그렇다는 거는 이게 제대로 요 grayscale을 표현해주고 있지 않은 거죠. 이 아래쪽을 늘린다고 표현해도 되고 요 위쪽을 누른다고 표현해도 되는데, 마치 카메라에서 로그 촬영을 하듯이 여기를 압축시켜서 어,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냐면은 여기가 예, <laughs> 아, 여기는 상당히 간격이 벌어지니까 그 밝기 차이가 선명해 보이는데 여기는 상대적으로 밝기 차이가 선명해 보이지 않죠. 그렇죠. 여기는 한 칸 한 칸 지나갈 때마다 차이가 확확 느껴지는데 이쪽은 차이가 덜 느껴지잖아요. 그게 여기 칸 넓이가 구분되지 않아서 그래요. 근데 이거는 십일 프로만 그런 게 아니라 십이 프로도 비슷합니다. 여기 십일 프로, 이게 십이 프로. 오히려 십이 프로는 조금 더 위를 압축하는 경향이 있어요. 이게 보기가 좋다고 생각을 하고 애플에서 이런 식으로 후가공 처리를 한 것 같아요. 분명히 센서에 들어오는 정보는 일직선으로 들어오는데 이거를 출력을 할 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곡선을 약간 로그 곡선을 만들어서 출력을 하는 것이죠. 뭐 여러 가지 원인은 제가 추정해 볼 수 있겠지만은 워낙 이 핸드폰 센서가 디알이 구리다 보니까 꼼수를 부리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laughs> 아무튼 그래요. 정상적인 상황은 이런 것이다. 그래서 아이폰은 조금 이 밝기나 이런 거를 뭉개고 있다. 근데 HDR 그 기능을 체크를 하면은 이번에 새로 들어온 거, 그럼 촬영이 어떻게 되냐면은 촬영이 이렇게 돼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싶죠? 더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거를 내가 재생을 시켜보면은 그렇게 이상하진 않아요. 어딨냐? 요거예요, 요거. 요게 일반적인 모드로 촬영한 그 상태의 동영상이고요. 그리고 요게 HDR 모드를 켜고 촬영한 동영상입니다. 뭔가 좀 더 밝아졌죠? 어, 뭔가 좀 더 밝아졌죠? 다시 요게 일반적인 그 모드로 촬영한 동영상이고요. 여기서 에이치디알을 키면은 포케이 육십 피를 손해를 보고 에이치디알을 키면은 이렇게 촬영이 되는 거예요. 뭔가 확 밝아지는데 이 전반적으로 그래프가 위로 살 올라간 거예요. 여기에서 이게 일반 모드고 HDR 모드를 키면은 이게 위로 살 올라간 거예요. 이 곡선이 조금 더 심해진 겁니다. 그러니까 사진 찍는 분들은 이게 로그 촬영에 가까워진 거란 걸 아는데, 뭐 사진 촬영 안 하시는 분들은 이게 왜 이런 짓을 하는지 이해를 못 할 테니까 제가 기본적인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디알로 넘어가 볼게요. 아시겠죠? 어쨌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정상적인 상황이면은 얘는 이렇게 일직선이어야 되는데 애플은 기본적으로 얘를 약간 이렇게 곡선을 주고 있다. 그런데 HDR 모드를 키면은 전반적으로 얘네들이 위로 쭉 더 위로 밀어 올라가면서 여기 위는 그대로 있는데 밑에가 위로 쭉 올라가면서 밝기가 여기 꼭대기에 있는 밝기는 유지되는데 나머지 밝기가 쫙 올라가면서 요런 모양이 된다. 꼭대기 밝기는 안 변해요. 나머지 밝기가 쫙 올라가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를 편집 프로그램에서 보면 더 이상하게 보이고요. 동영상을 재생하면은 일종의 그 프리셋이 씌워진 상태로 그렇게 이상하게 보이지는 않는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에 던지면은 편집 프로그램이 그 프리셋을 제끼고 그걸 이제 뭐 프리뷰 기능이라고 하는데 프리뷰 되는 걸 제끼고 얘가 가지고 있는 진정한 상태로 보여줘요. 그 이건 제가 색공간 바꾼 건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걸로 편집을 한다고 치면은 여기, 여기 컬러 스페이스를요, 이걸 끼면 <laughs> 처음에 이 상태로 불러와질 거예요. 여러분들이 불러오면 요거를 일일이 이렇게 칠공구나 아니면은 이공이공으로 설정해 줘야 돼. 지금 제가 하는 말이 이해가 안 되면요, 여러분들이 머릿속에서 한 가지만 생각하시면 돼요. 아, 저걸로 촬영하지 말아야겠다. <laughs> 여러분들이 그냥 핸드폰에서만 볼 거면은 HDR 모드를 써도 되는데, 이거를 편집을 좀 하겠다 싶으면요, 괜히 건들지 마세요. 아시겠죠? 저 짓거리를 왜 하냐? 왜 하냐면요, 디알을 많이 표현하기 위해서인데, 그래서 디알을 보면은 요거가 이제 여러분들이 아까는 그 색도 있고 해서 복잡했는데 제가 그냥 밝기만 가져와 봤어요. 어, 요거 그 측정 장비인데 거의 오백오십만 원짜리입니다. <laughs> 자, 보시면은 여기서 제일 밝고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어두워요. 여기 사진에는, 이 영상에는 표현되지 않았지만 이쪽에 칸이 더 있거든요. 총 스물한 칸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다 보이지도 않죠. 자, 이때 여기에 밝기가 어떻게 되는지 왼쪽에서 표현해 주는 거예요. 지금 사람 눈으로 봐서는 얘네가 어떻게 됐는지 잘 구분이 안 되는데, 이거를 오른쪽에 표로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어, 여기 요렇게 일곱 개는요, 밝기 차이가 없어요. 즉 하얗게 떠서 날아가 버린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기까지는 클리핑 됐다고 우리끼리는 표현하는데 적 색 정보가 없어요. 즉 뭐냐? 촬영 실패. 그냥 허옇게 찍힌 거예요. 이거는 촬영 실패. 이건 아이폰 십일 프로로 촬영한 영상입니다. 오른쪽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덟 스텝이 보이는 거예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기도 뭔가 있긴 한데 안 보여. 안 보인단 말이야. 만약에 이것까지 포함하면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구까지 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여기도 뭔가 있긴 한데 안 보여. 요건 보인다고 칠 수 없고, 즉 뭐냐, 그냥 일반적인 영상으로 촬영하면요, 이게 구 스텝으로 보여요. 구 스텝까지는 표현이 됩니다. 요렇게 여기까지. 예. 얘네 앞엔 뭐야? 다 같아. 근데 이거는 그 십이 프로도 똑같습니다. 이건 십일 프로, 이건 십이 프로. 별반 차이 없죠? 뭐 이 정도면 뭐 차이가 없다고 봐도 돼요. 자, 그런데, 그런데 이 상태에서 HDR 모드를 키면 어떻게 되는가? 이렇게 돼요. 요게 일반 모드고 요게 HDR 모드거든요. 뭐가 달라요? 일단은 여기 이쪽이 붕 떠서 밑으로 내려왔죠. 그렇죠. 여기가 끝에 다 있어야 되는데 내려왔잖아요. 이게 눈속임 하는 거야, 이게. 원래는 이렇게 내려오면은, 내려오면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서 버텨줘야 돼. 그래야 이게 단계가 표현된 거잖아요. 그런데 그냥 내리기만 하고 디알은 표현되지 않았어. 이 짓거리를 만약에 카메라에서 한다고 치면은, 카메라를 보여드릴게요. 이건 소니 카메라로 촬영한 영상인데 어디서 시작하는 게 좋을지 좀 애매하지만 대충 얘는 이제 여러 개의 밝기로 제가 촬영을 했어요. 카메라는 밝기 조절이 수월하니까 뭐 여기라고 치자. 여기라고 쳐서 한번 볼게요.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laughs> 아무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잘 모르겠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안 보여, 안 보여. 구까지라고 치죠. 얘도 아이폰하고 똑같이 구까지 촬영이 됩니다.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자, 근데 여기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로그 촬영이라든지 에이치엘지 이런 촬영을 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카메라에서는 정상적인 HDR, 그러니까 즉 뭐 로그 촬영이나 에이치엘지 뭐 이런 걸로 촬영을 하면요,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은 이게 로그 촬영이라는 걸 한 건데 진짜 진정한 HDR 모드인 거죠. 이게 카메라에 존재하는, 여러분 핸드폰에는 없어요. 그럼 여기 보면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뭐 이렇게 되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막 보이려고 그러잖아요. 여기 아까는 아예 안 보였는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막 십삼도 좀 보이려고 그러고, 이런 차이가 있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냥 일반적인 동영상으로 촬영을 하면은 뭐 대충 해가지고 뭐 이 정도, 왜냐면 이렇게 촬영되면은 여기는 다 뜬 거야. 여기는 날아간 거라서 이건 아닌 거고. 자, 여기를 보면은 한 여덟 칸, 아홉 칸 촬영이 돼요. 팔 스텝, 구 스텝 촬영이 된다고. 그런데 로그로 오면은 이 정도로 땡기면은 거의 열한 칸, 열두 칸, 열세 칸 보여요. 열네 칸도 보이려고 그러고 막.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저게 디알이 늘어나는 형태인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여기서 촬영할 때는 이렇게 뭉개지는 애들이, 여기서 뭉개지는 애들이 디알로 촬영할 때는 이렇게 버텨준단 말이에요. 이렇게 여기서 버텨준다고. 그래서 그 다음부터 내려올 때 단계가 좀 더 늘어나야 되는데 요 아이폰 십이 프로에 있는 HDR 모드는 요렇게만 만들어줘요. 여기에서 요렇게만 그냥 눈속임만 하는 거야. 뭔가 밝아진 듯한 느낌만 주는 거죠. 여기 있는 애들이, 그러니까 여기 있는 애들은 살짝 내려와서 마치 안 날아간 것처럼 흉내를 내고 있고, 사실은 날아갔는데 구별이 안 되잖아 지금. 여기는 눈으로 보면 밝기가 있는 구간인데 여기선 구별이 안 되잖아요. 색정보 날아갔어. 얘네는 촬영 실패한 건데 얘네는 솔직하게 여기 백라인에 붙어가지고 촬영, 정-, 색정보가 날아갔다고 이실직고를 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내려와가지고 나 백에 안 닿았어 이러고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백에 안 닿았지만은 촬영 정보는 강제로 다 날아가는, 없습니다. 여기 정보가 없어요. 여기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위로 올라가다가 한계에 부딪혀서 여기서 꺾여야 되는데 얘네는 그냥 꺾여 있는 애를 그냥 아래로 내렸을 뿐이에요. 거짓말하고 있는 거야, 거짓말. 가짜란 거죠, 가짜. 어, 로그 촬영이 아니다. 에이치디알이 아니다. 그리고 그렇다면 밑에 있는 애들이 단계라도 늘어났느냐? 여긴 애들이 전반적으로 위로 솟았어요. 뭔 말이냐면은 아까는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었는데 지금은 그거보다 위로 올라왔어. 위로 올라오긴 했어. 이렇게 위로. 위로 올라오긴 했는데 그거 <laughs> 밝은 듯한 느낌을 주려고 이렇게 위로 올렸는데 실제로는 여기 밑에가 올라와야 되는데 여기 밑에는 올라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결국엔 단계 수는 똑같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에? 오케이? 여기까지는 이제 색 정보가 없는 애들이고, 여기서 치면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그냥 구야. 아까랑 똑같아요. 이 짓을 해서 얻어내는 게 아무것도 없어. 카메라에서 이 짓을 하면은 여기에서 아까 어딨냐? 여기로 올 수 있는 거야. 아홉 칸 겨우 볼까 말까 한 데서 열세, 열네 칸을 볼 수 있는 데로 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이폰 십이에서 HDR 모드를 키면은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뭐야? 그냥 눈속임이지. 장난쳐? 여기서 제가 저기로 가는 법 보여드릴까요? 굉장히 쉬워요. 이건 진짜, 아, 이건 그냥 여기 하이라이트 내려. 하이라이트 내리고 midtone 올려. 내리면 되나? 네, 이렇게 하면 돼. 그러면은 얘랑 비슷해지죠? 제가 지금 만졌어요. 이게, 이게 십이 프로 일반 모드를 월-, 원본이 이런데 제가 잠깐 만져가지고 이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만지면은 둘이 똑같잖아. 이게 뭐 한 거야? <laughs> 그냥 씨. 에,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실제로 사용해 보시면은 얻는 것도 없고요. 괜히 편집만 복잡해집니다. 편집할 때 막 색공간 지정해 줘야 되고 뭐 어떻게 해야 되고 그냥 사용하지 마세요. 아, 근데 만약에 이걸 또 뭐 이렇게 잘 활용하면 잘 활용할 수 있긴 할 텐데, 개인적으로 권장하지 않습니다. 파보, 기대를 많이 했는데 파보니까 영 뭐 개똥이다 개똥. 밖에서 촬영한 결과물 좀 보여드리자면은 요게 일반 모드로 촬영한 사진이라면은 요건 이제 HDR 모드로 촬영한 사진인데, 역시나 제가 보여드린 대로 굳이 뭐 디알 같은 건 특별히 늘어나지 않았을 테고요. 괜히 편집만 복잡해지니까 그냥 하지 마세요. 자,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고요. 사실은 요거 하면서 HDR 모드 보여드리면서 와 이렇게 디알이 늘어나고 좋아졌어요 라고 하려고 했는데 막상 테스트를 해보니까 별로여가지고 갑자기 아, 영상 분위기가 좀 바뀌었죠. 제가 언박싱 할 때만 하더라도 기분이 좋았는데 아, 갑자기 좀 침울해지네요. 근데 애플 주주로서 한마디만 하자면은 제가 원래 요거 에스이 투 쓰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걸 바꿨는데, 어, 바꾼 것 자체는 기분이 좋습니다. 어, 이렇게 만졌을 때 감촉도 괜찮고 전반적으로 더 좋은 기계를 쓰고 있다는 느낌이 굉장히 세게 받아서, 어, 상당히 만족감이 있고, 사실 요거 살 때는 제가 아이폰을 잘 쓸 수 있을지 없을지 몰라가지고 그냥, 어, 한 발 넣어본 건데 막상 넣어보니까 너무 편하더라고. 특히 애플워치랑 같이 연동해서 사용할 때는 진짜 편해가지고 아이맥이랑 연동해서 사용할 때도 편하고, 그래서, 어, 이제는 좀 깊게 넣어보고자 이걸 샀고요. 사실은 미니를 살까 했어요. 제가 작은 걸 사가지고 사용하니까 이게 편해서 미니를 살까 했는데 그놈의 애플 로우랑 HDR 모드 뭐 돌비 어쩌고 해가지고 제가 이걸 딱 샀는데, 아 약간 조금, 아, 조금, 아, 좀 후회가 되는 측면이 있긴 한데 애플 로우는 아직 그 업데이트 안 됐으니까 기다려 보고요. 그것까지 별로면은 야 이 애플 나쁜 놈. <laughs> 아 이제 이러면 안 돼. 나는 이제 애플 주주니까, 어, 여러분 굉장히 좋은 기계입니다. 사세요. 사십시오. 네, 사고 싶은 분은 마음껏 사시고 저도 샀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요거 이제 에스이 투는 요거는 이제 팔려고요. 저번에 구독자 한 분이 저한테 파세요 하신 분이 있거든요. 연락해보고 그분이 사신다고 하면 그분께 양도를 하고, 아니면 뭐 당근마켓이나 이런 데 올려서, 어, 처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잘 썼고요. 예, 이게 저한테 애플로 넘어올 수 있게 해준 그런 아이폰을 처음 사용하게 해준 그런 좋은 기기라서 굉장히 아껴 썼어요. 기수도 하나 없고 잘 작별 인사하고 이렇게 진정한 앱등이로 거듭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맥 쓰고 애플워치 쓰고 아이패드 프로 쓰고 아이폰도 프로로 쓰는 진정한 앱등이로 거듭났습니다. 네, 그리고 네, 그렇습니다. 이상 마칠게요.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고, <laughs> 씨, 이게 뭐야. 도움이 되고 재미가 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